이명박 정부가 사대강 수질관리용으로 추진한 이른바 로봇 물고기 사업 기억하시죠? 검찰이 결국 수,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또 대대적으로 추진됐던 자전거 도로 사업 역시 대폭 축소돼서 내년에 조기 종료됩니다. 이명박 정부의 웃지 못할 혈세 낭비의 추억들이 오늘 하루 종일 언론을 장식했습니다. 노지민 피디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검찰이 사대강 로봇 물고기 사업에 대해서 수사를 벌입니다. 어떻게 된 내용입니까?
네, 수원지방검찰청이 오늘 로봇 물고기를 제작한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소속 연구원들이 불법 행위를 한 정황을 포착해서 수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생산기술연구원은 지난 이천십 년 유월부터 삼 년간 오십칠억 원의 연구비를 지원받아서 로봇 물고기를 제작했는데요. 결과적으로 로봇 물고기 사업은 실패로 판명난 데다 감사원 조사 과정에서 연구원 측의 허, 연구원 측이 허위로 서류를 작성한 사실 등이 드러났습니다.
네. 로봇 물고기가 그 당시에 상당한 화제가 됐어요. 뭐, 뭐라고 할까요? 엠비 정부의 야심작이었다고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사대강 사업으로 인한 수질오염 등의 우려에 대해서 이명박 대통령이 해결책으로 내놓은 게 이 로봇 물고기 사업이었습니다. 재임 당시 이 대통령은 지상파 프로그램에 출연해 직접 로봇 물고기 계획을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그 화면이 뒤에 나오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제 고기가 생태가 복원되면 저렇게 이제 된다는 것이죠. 지금 저 고기가 보입니다.
아,
저거는 고기가 아니고 저거는 그 로봇입니다.
아, 로봇 물고기군요.
예, 고기와 같은 로봇인데 이것이 그 강변에 다니면서 수질이 나쁜 데가 있으면 바로 중앙센터에다 보고를 합니다.
아, 네.
현재 이 지역의 수질이 얼마 얼마다 이렇게 하면은 그 중앙센터에서는 거기다 바로 대책을 세웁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사대강에는 이천십이 년 완공이 되면은 저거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전파를 보냅니다.
아, 네.
그러니까 뭐 고기하고 같이 노는 거죠, 이게 로봇이 이렇게 똑같이 고기하고 생겼으니까요. <laughs> 그런데 이것은 이제 낚시를 해도 낚시는 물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단지 오염에 대한.
네. 이명박 당시 대통령이 이천십이 년 오월에 사대강에 투입된다고 얘기를 했죠. 현직 대통령이 했던 얘기입니다. 지금 이천십사 년 시월. 들어간 적이 있긴 있습니까?
아닙니다. 사실상 정상적인 작동 자체가 불가능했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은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생산기술연구원은 총 아홉 대의 로봇 물고기를 개발했는데요. 올해 삼월 감사원의 실험운행 당시엔 아홉 대 중 여덟 대가 고장으로 작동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결국 감사원은 단 한 대의 로봇 물고기로 테스트를 진행했고 그가, 그 결과 그간 연구원 측이 발표한 자료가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표는 그간 기록된 로봇 물고기의 유영 속도, 즉 헤엄치는 속도인데요. 지난해 칠월 연구원 측의 최종 보고서에는 일 초당 일 점 팔 미터로 기록됐는데 그로부터 한 달 뒤 대외적인 결과 발표 자료를 작성할 땐 이 점 오 미터라는 허위 기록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감사원이 테스트를 해봤더니 로봇 물고기의 일 초당 유영 속도는 영 점 이삼, 즉 초당 이십삼 센티미터였는데요. 사실상 가만히 떠있는 수준이었던 겁니다. 중요한 것은 로봇 물고기가 제 기능을 하려면 최소한 세 대가 함께 다녀야 하는데 한 대뿐인 로봇 물고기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무용지물이었다는 점입니다.
네. 자, 이런 엉터리 사업에 오십칠억이 들어갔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애초 엠비 정부가 로봇 물고기 개발을 위해 계획한 예산은 이백오십억 원이었는데요. 이천십 년 국회 예산심사 당시 여야 의원들이 합심해서 로봇 물고기 예산을 삭감했습니다. 하지만 오십칠억 원이라는 막대한 혈세는 되돌릴 수 없게 됐고요. 게다가 생산기술연구원은 이 중에서 팔천구백만 원을 부정 사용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명박 당시 대통령 뭐 자전거 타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을 연출하지 않았습니까? 자전거 도로 사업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안전행정부가 오늘 자전거 인프라 구축 사업의 예산과 시행 시기를 모두 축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 정부의 주요 사업인 자전거 인프라 사업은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사업비 일조 이백억 원, 그중 오천백억, 오천백억 원의 국비를 들여서 한반도와 제주도의 국가 자전거 도로를 구축한다는 사업입니다. 이미 지난 삼 년간 천구백오십이억 원의 국비가 국가 자전거 도로에 투입됐습니다. 하지만 감사원 감사 결과 자전거 도로 한 곳을 기준으로 시간당 한 대 정도의 자전거만 통행하는 것으로 밝혀지는 등 대표적인 예산 낭비 사례로 지적됐고요. 안행부는 결국 내년까지 이백오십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국비 이천이백이억 원으로 사업을 마무리 짓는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자, 그리고 새누리당에서 논란이 될 만한 법안이 또 발의가 됐습니다. 근로기준법 개정안인데요.
예.
자, 어떤 내용이 논란이 될 만한 부분들을 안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노동자 입장에서는 일하는 시간은 늘고 또 임금은 줄어들 수 있는 내용이라는 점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핵심 내용은 무엇인지는 화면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주당 최대 근로시간을 현행 육십팔 시간에서 육십 시간으로 줄인다는 게 개정안의 골자인데요. 현행법상으로는 어, 주 오 일간 여덟 시간 근무로 규정되어 있는 사십 시간에 최대 열두 시간까지 연장 근로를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휴일 근로 열여섯 시간을 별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정안이 통과될 경우에는 휴일 근로 시간을 없애는 대신 주간 연장 근로 시간이 여덟 시간 더 늘어나는 겁니다. 즉 평일에 일하든 휴일에 일하든 같은 근로 시간으로 보겠다는 뜻이고요.
또 지금 보시는 대로 근로기준법 오십육 조 개정안을 보면 연장근로, 야간근로, 휴일근로에 대해서 임금 할증을 중복하게 해둔 현행법과 달리 개정안이 통과될 경우 휴일근로 부분의 중복 할증은 제외됩니다.
네, 잠깐만요. 그러니까 현행법에 따르면 휴일 근로를 할 경우에 어, 평일 연장근무에 그 적용되는 할증 비율에 또 휴일 할증까지 덧붙여서 그러니까 중복 할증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받는 임금이면은 휴일 근무의 경우에는 이백 퍼센트를 받게 되는 겁니다.
예, 지금 다음 화면에 그 부분이 좀 설명돼 있는데요.
네, 볼까요? 네.
예.
네, 그러니까 통상 임금의 이백 퍼센트를 휴일에 연장 근무, 근로할 경우에 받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백이라고 한다면은 연장근무 수당 오십 퍼센트에 휴일 수당 오십 퍼센트를 합해서 이백 퍼센트를 받-, 받는데 개정이 되면 이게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네, 개정이 될 경우에는 휴일수당 할증이 사라지면서 통상근로수당과 현장, 연장수당까지 통상임금의 백오십 퍼센트로 줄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현재는 통상임금의 두 배 수준인 그 휴일수당이 통상임금의 일 점 오 배로 줄어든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어, 일요일에 근무를 해서 지금 만약에 일당 십만 원을 바-, 바-, 아, 이십만 원을 받았다면 개정안에 따르면 십오만 원밖에 못 받게 되는 거죠.
예. 아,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과 관련된 오늘 재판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 뭐 언론 보도와 관련된 것이었어요. 문화일보를 상대로 했던 소송이었던가요?
네, 유우성 씨는 지난 삼월 문화일보가 보도한 유 씨의 북한 사증 위변조 의혹은 사실이 아니었다면서 문화일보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서울중앙지법은 오늘 해당 기사의 내용이 사실적시라기보다는 의혹 제기 수준이었으며 허위 보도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원소, 원고 패소 판결을 결정했습니다.
네. 자, 어떤 보도가 문제가 됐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네, 문화일보는 지난 삼월 뉴스타파 보도를 통해 공개된 유우성 씨의 북한 비자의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처음 공개됐던 유 씨의 북한 비자 사증은 공란이었는데 이후 재차 공개된 비자에는 비자 번호가 추가돼 있었다면서 위조 가능성을 제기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보신 화면, 처음에 보신 화면은 뉴스타파가 아, 모자이크 처리를 해서 안 보였던 지금 네모 박스를 했습니다만, 어, 그런데 조, 조금 전에 보셨던 두 번째 화면에서는 숫자가 다시 들어가 있어요.
모자이크 처리를 한 화면입니다.
그걸 가지고 문화일보가 문제를 제기했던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화일보의 보도 이후에 뉴스타파 최승호 피디는 개인의 신변 보호를 위해서 모자이크를 했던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또한 유 씨 측은 앞서 문화일보 취재 당시에 위조가 아니라고 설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의혹 제기 보도가 나갔고 또 허위 보도라는 점을 지적했지만 차후에 정정 보도가 나가지 않았다면서 소송을 제기한 건데요. 하지만 법원은 문화일보 기사 중 유 씨 변호인의 말을 인용한 문장이 한 문장 정도 들어있다는 것을 근거로 기사에서 반론을 보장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유 씨는 오늘 즉각 항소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법, 백범사상 실천운동연합이 극우단체인 서북청년단 재건위를 법적으로 고발을 했습니다. 어떤 이유입니까?
네, 사단법인 백범사상 실천운동연합의 김인수 대표는 서북청년단 재건위원장 배성관 씨를 허위사실 유포로 인한 명예훼손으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배 씨는 지난달 삼십 일 온라인 커뮤니티 일간 베스트에 김구는 김일성의 꼭두각시였고 대한민국의 건국을 방해했다. 반공단체인 서북청년단원 안두희 씨가 김구를 차단한 것은 의거라는 글을 남겨서 논란이 됐습니다. 김 대표는 고발장에서 배 씨가 한평생 조국 광복에 헌신한 김구 선생의 명예를 무참히 짓밟았다면서 이는 임시정부에 참여한 선열들과 헌법까지 능멸하는 반역사적 범죄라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배 씨 고발의 증거로 천구백구십오 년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김구 선생 암살 진상조사 소위원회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네. 자, 뭐 제주 사삼 단체들도 이 서북청년단 재건위 출현에 대해서 아무래도 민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떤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어제 제주도 사삼 단체, 제주 사삼 사건 관련 단체들은 서북청년단 재건위의 형사처벌을 촉구하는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제주 사삼 희생자 유족회와 제주 사삼 연구소, 사삼 도민연대, 제주민예총으로 구성된 이들은 서북청년단은 사삼 당시 민간인 학살 만행으로 인간이기를 거부했던 극우 백색 테러 조직이라면서 비판했습니다. 또 정부에 대해서 이들이 백주대낮에 집단활동을 벌인 것은 현 정권이 이들을 비호하고 이용하기 때문이라면서 이 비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형사처벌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네. 자, 낙하산 인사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전문연구원, 연구소 이런 단체들까지 에, 낙하산 인사들이 투하되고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예, 정의당 김제남 의원이 산업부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전문연구원 열네 곳 중 여덟 곳의 원장이 산업통상자원부 고위 관료나 정치인 출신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여덟 명의 이력을 살펴보면요. 산업부 고위 관료 출신이 다섯 명이었고 지자체 고위공직자는 한 명, 정치인 출신은 두 명인데요. 이들 중 박근혜 정부에서 취임 또는 연임된 원장들은 네 명이나 됩니다. 이 가운데 정유권 한국실크연구원장은 경남도 이사관 출신이고요. 유준상 한국정보기술연구원장은 새누리당 상임고문, 그리고 김충환 한국패션산업연구원장은 한나라당 중앙당 부대변인 출신입니다.
네. 이 사람들이 뭐 관련 업종에 종사했던 이력이 있는 겁니까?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실크연구원의 정관에는 원장은 섬유에 관한 학식이 풍부하거나 견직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자로 규정돼 있는데요. 정유권 원장은 경남도지사 비서실장을 지낸 정통 행정관료입니다. 또한 유준상 한국정보기술연구원장은 체육 분야에 활동했던 정치인인데요. 정보통신기술 분야와는 인연이 전혀 없고 또 김충환 한국패션산업연구원장 같은 경우에는 복지 분야 전공의 정치인 출신입니다.
김제남 의원은 중소기업의 전문기술을 지원한다는 전문위원회 설립 취지가 사라지고 관피아 정피아의 재취업 통로가 돼버렸다면서 비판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정치인들이 섬유, 패션, 뭐 그리고 정보기술 이런 것까지 장악하고 있는 셈이네요.
예.
자, 새, 정부와 새누리당 쪽에서 교육감 직선제 폐지 뭐 쪽에 입장을 갖고 있다 이런 보도들은 계속 나왔습니다만 실행에 옮기고 있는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됐어요. 어떤 움직임이 있습니까?
예, 대통령 직속 지방자치발전위원회가 교육감을 시도지사가 임명하는 내용을 뼈대로 한 교육자치, 지방자치 통합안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박홍근 새정치민주연합 의원은 지방자치발전위원회가 지난 팔월 육일 개최했던 간담회 자료를 공개했는데요. 이 자료에서 위원회는 간선제 전환뿐 아니라 여당 의원들의 발의를 통해 법률을 개정한 뒤에 다음 지방선거인 이천십팔 년부터 도입하는 일정까지 계획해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야당뿐 아니라 교육부까지 이 통합안에 대해서 교육의 자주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침해하는 위법이라고 반발하고 있어서요. 지방자치발전위원회의 뜻이 관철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